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차지혁입니다. 유월 이십이일 오늘도 비트코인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주요 저항라인, 이 주요 저항라인을 뚫어준 이후에 조정이 거의 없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혹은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이뤄질 수 있는 고점의 시그널을 파악을 하고 현재 익절을 하고 포지션을 변경을 했는데요. 이러한 조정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추가 상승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그 추가 상승에 대한 예측치, 즉 고점을 예측하기 위해 채널을 이용했습니다. 이렇게 저점과 저점 그리고 고점을 연결하는 채널을 만들었을 때 이렇게 다음 고점이 나오는데요. 실질적으로 여기가 사파라는 점을 봤을 때 이 지점이 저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구간마다 다르기 때문에 디테일한 방법을 알고 싶으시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번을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다양한 꿀팁과 이렇게 고점 라인, 내가 지금 매도해야 될 라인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리스크 감수와 이 상승의 형태가 너무 조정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포지션을 그냥 정리를 했었고요. 추가적으로 고점의 라인이 확인된다고 하면 그때 포지션을 들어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일 좀 하다가 이쪽 부분에서 다시 매수가 들어갔었는데요. 한 번 더 고점을 갱신하면서 divergence가 생겼지만 추가적으로 이 일 분봉의 육십일 선을 지지받고 다시 이십일 선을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서 이쪽 부분에서 매수를 들어갔었고요. channeling을 통해서 제가 예상하는 고점 라인까지 봤었고 이 고점 라인 부근에서 이렇게 명확한 divergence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하고 물량을 다 정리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들어갔던 가격과 제가 매도했던 이 고점 라인, 지금으로 보면 거의 최고점에 가까웠죠. 이렇게 백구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비교적 짧은 시간에 수익을 냈었는데요. 그럼 밑에서 안 들어가고 왜 위에서 들어갔냐 라고 하시면은 또 하나의 근거가 있습니다. 이 전체 하락 높이의 칠십팔 점 육 퍼센트, 이 부근대가 아주 중요한 저항 라인이었는데요. 이 부근대에서 확실히 뚫어주는 모습을 보였고 이 뚫어준 라인을 확실히 지지하는 모습, 그리고 이평선의 지지까지 확인한 후에 포지션을 들어갔는데요. 뭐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큰 수익 내는 것도 조-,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가 파악이 안 됐을 때, 내가 고점 라인을 예상하지 못했을 때는 포지션을 안 들어가는 게 원칙이었고요. 어느 정도 확신이 생겼을 때 포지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단기간에 백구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냈었고요. 현재는 포지션을 변경해서 숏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요. 일 분봉을 봤을 때 이쪽 이 부분 하락에서 확실히 알에스아이를 파주는 모습을 보여서 이쪽 바로 밑에 있는 선에 매도를 반 정도 매도를 한 상태고요. 현재는 나머지 반을 홀딩하고 있습니다. 만약 제 포지션을 건드린다면 바로 포지션을 종료할 예정이고요. 오십 퍼센트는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로 익절을 했기 때문에 지금 본절의 가격이 와도 충분히 수익을 본 상태입니다. 현재 더 홀딩을 하고 있는 이유는 최소한 여기가 여기까지가 A 파동, 그리고 반등이 B 파동, 나머지 C 파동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인데요. 현재 기존에 지지했던 채널 라인 계속 뚫어주는 모습 보였고 지금 완전히 이탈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추가 하락에 대한 확신이 좀 더 생긴 상태고요. 추가 하락에 대한 높이는 이 첫 번째 하락을 기준으로 지금 단기 고점, 반등 고점을 봤을 때 최소 첫 번째 하락의 칠십팔 점 육 퍼센트나 혹은 일 대 일의 비율, 그리고 많이 떨어진다면 일 점 육이팔의 비율까지 떨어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일 거라 믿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 제가 하는 매매가 현물이 아닌 선물이기 때문에 최대한 리스크 감소하면서 수익 최대한 챙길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비트코인 계속 가지고 가셔서 장기적으로는 삼십팔 케이 이상도 상승 가능할 거라 보고 있고요. 이건 단순히 저의 그 느낌이 아니라 수치적으로 분석된 상태에서 나온 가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뢰를 하셔도 좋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히나 선물 매매할 때는 더욱더 고점 라인과 저점 라인을 예측한 상태에서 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게 잘 된다면 이러한 수익률 쉽게 쉽게 낼 수가 있고요. 수익률과 함께 이러한 커다란 수익도 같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문가가 같이 선물 매매를 도와줬을 때 이러한 수익률 낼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 현재 오전 수익이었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파악했던 고점 라인은 새벽에 일어났기 때문에 매도를 못 하셨고요. 그렇게 아까 왔던 반등 파동에서 매도를 하라고 도와드렸고 최고점에서는 매도하지 못하셨지만 어느 정도 고점 라인에서 매도를 진행하셨습니다. 이렇게 혼자 매매하기보다는 전문가와 같이 매, 매매를 하셨을 때 확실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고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나도 같이, 나도 전문가와 같이 매매해서 안전하게 수익 내고 확실하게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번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선물 매매로 이렇게 수익을 내는 거 도와드리고 있고요. 나는 선물 무섭다, 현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무료로 현물 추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추천해줬던 스트라이크 또한 거의 칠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로 이 무료방에서 마감했고요. 브이아이피방은 따로 스트라이크와 더불어 아이큐 그리고 필살기 코인들 잡아드리고 있고요. 목표가 정해지면 바로 거기서 그 고가에서 매도할 예정입니다. 일부 물량들은 이미 매도가 나갔고요. 업비트 특성상 한 번에 이렇게 다 같이 오르는 것도 있지만 순환적으로 이 종목 오르고 빠졌을 때 다음 종목 오르고 이러한 특성을 많이 보이기 때문에 원하는 가격, 예상 가격 나오면 바로 팔고 다음 종목으로 매수 들어가고 있습니다. 브이아이피방처럼 이렇게 무료방에서는 신경을 못 써드리지만 그래도 수익은 확실히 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들어오셔서 무료로 수익 한번 챙겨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또 꿀팁으로 전체 그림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은 현재 지금 앞에 매물대를 계속 소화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쪽 매물대는 이미 다 먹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쪽 매물대까지 지금 거의 다 소화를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에 남은 매물대, 이쪽 매물대가 되겠죠. 이쪽 매물대까지 갔다가 한 번 더 크게 조정 줄 거라 보고 있고요. 지금 파동적으로 봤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 마지막 한 번에 더 상승 남았다고 예전부터 말씀드렸었죠. 이 상승 나오고 나서 나오는 조정, 아마 이쪽 라인, 이쪽 라인까지 깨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는데요. 그랬을 때 나오는 저점, 이 저점 잡으면 이 육십구 케이 넘어서는 상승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어떤 자리처럼요? 지금 이 자리처럼요. 선물 안 하시는 분들은 현물 매매하실 때 두 번째 저점 라인 꼭 잡아주시길 바라겠고요. 이러한 저점 라인 공략하는 방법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일 번만 주시면 저희 실시간 소통 가능한 카카오톡 톡방에 초대해 드리고 있고요. 뭐 일체 비용을 요구하지 않고 무료로 한번 들어오셔서 수익도 챙기고 장기적인 시나리오도 같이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단기 고점 나왔을 때 최대한 수익 내서 빠질 수 있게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럼 영상을 마치기 전에 오늘의 관점, 고점을 파악할 수 있었던 이유와 한 번 더 더 떨어질 수 있다는 이 시나리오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저점에서 저점, 고점을 연결했을 때 이렇게 고점 라인이 나오게 되고요. 첫 번째 하락 기준으로 첫 번째 반등 높이에서 일 대일 부근 이 근처에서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라는 내용이었고요. 전체적인 피보나치를 봤을 때 좋은 매수 라인에서 한 번 더 롱 포지션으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정확한 롱 포지션 자리는 실시간 시그널을 이용해서 잡아야 되기 때문에 포지션을 잡고 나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같이 한 번 더 상승을 이끌어낼 롱 자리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번만 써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실시간 단톡방 통해서 같이 포지션 잡아드리고 있고요. 번호 남기는 게 꺼려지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서 일 대일 채팅으로 소통방 초대해주세요 해주시면은 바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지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